이미지 원본 보기 길해연 사진는 티비엔 인생술집 방송화면 캡처, 엠비엔 스타 신미래 기자, 인. 생술집 길해연이 예쁜 누나에서 정해인과 손예진의 뺨을 때린 비하인드 스토리를 털어놨다. 이십팔 일 방송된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인생술집에는 신스틸러 배우 길해연, 신정근, 장소연이 게스트로 출연했다. 이날 길해연은 인기리에 종영한 제이티비씨 드라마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, 이하 예. 쁜 누나에서 정해인, 손예진을 때리는 신에 대해 진짜로 때렸다 고 설명했다. 길해연은 배우들이 먼저 와서 세게 때려달라고 부탁한다 면서 두 사람, 손예진과 정해인, 도 그랬다 고 말했다. 밥 잘 사주는 누나에서 길해연은 손예진 모로 출연해 정해인과의 사랑을 방해하는 인물로 맡아 국민 밉상 엄마에 등극했다. 이에 대해 길해연은 욕 먹은 정도가 아니다. 주변에서 보내준다. 재밌어 하는 것 같다. 내가 공격당하는 게 라며 악플에 시달렸다고 고백했다. 신미래 기자 에스에이치아이엔엠아이알에이 구삼 골뱅이 엠케이씨유엘티유알이 닷컴 카피릭 에이치티엠비엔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엠비엔 점 씨오 점 케이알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.